엄마. 다시 봐도 낡았다. <laughs> 이 집이 불과 작년 5월 정도까지만 해도 저희 부모님이 살고 계시던 곳이거든요. 이제는 제가 이사 보내드려서 이 집엔 아무도 살고 있진 않은데 관리 차원에서 부모님이 계속 방문은 하고 계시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가 연탄 있던 곳. 이게 그래도 페인트로 좀 다 칠해놨네. 그쵸? 외벽이 많이 더러웠던 것 같은데. 이 집이 구조가 여기가 원래 제가 쓰던 방이거든요. 이 방을 올라가면 옛날 집처럼 이렇게 다락방이 있어요. 다락방 이렇게 가면 실제로 물건을 놓을 수 있는 집이 그 공간이 있었고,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바로 이렇게 밖으로 <laughs> 연결되는 화장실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진짜 웃긴 거는 이렇게 가서 여기를 열고 들어가면 내 동생 방. 이 방은 또 밖으로 나가서 여길로 들어가면 내 동생이 쓰던 방이 있어요. 진짜 완전 오래됐죠? 여기 또 다락방 있었어요. 이 나무들이 다 지어진 지 40년이 넘어가지고 엄청 낡았어요. 아니 엄마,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았죠 우리가?
좋아, 그래도 엄마는.
<laughs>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여기 들어가자마자 오! 화장실이 뭔가 공사했네?
욕실.
원래 우리가 샤워하던 곳인데 여전히 이제 문이 없어. <laughs> 프라이버시가 존중되지 않아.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가 원래 살던 곳. 장판도 다 <laughs> 오래돼가지고 거의 10년 동안 안 갈고 살았잖아. 그리고 여기가 원래 이쪽이 TV가 있던 곳. 여기가 다시 화장실. <laughs> 화장실 바로 옆에 보면은 아까처럼 또 다락방. 다락방 불이 안 켜지네. 여기 주방 바로 옆에 또 화장실이 있다. <laughs> 문을 닫으면은 네, 이렇게 또 엄청 긴 공간이 있거든요.
밖에 문 열어.
문을 열면 짜잔! 아예 바깥으로 <laughs> 연결되는 곳이었어요. 집 구조가 되게 특이하죠. 있다. 뭔가 되게 신기하죠? 이게 화장실이었어요. 아예. 주방 옆에 있는 화장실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이렇게 약간 작은 방이 있었어요. 그 문제의 그 장소가 바로 여기인데 작년 이맘때쯤에 엄마가 저한테 조심스럽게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거든요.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.
진짜 벌레 비주얼이 너무 충격이지 않아요? <laughs> 이게 이런 지붕이라던가 이런 기둥 같은 게 나무로 되어 있는 집이고 거의 지어진 지 40년에서 50년 가까이 된 집이에요. 나무도 이제 오래되고 그런 구석구석에서 저런 벌레들이 들어온 거죠. 그 벌레가 나오고 나서 엄마가 바로 저한테 그 영상을 보내준 게 아니라 무려 3일이나 지나고 나서 저한테 그 영상을 보내주신 거예요. 제 눈치를 보고 계셨던 거죠. 제가 일하느라 뭐 부담될까봐, 바쁠까봐. 그 영상을 받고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자시고 할 거 없었어요. 이 집에서 빨리 탈출시켜드리자. 더 좋은 집을 빨리 찾아서 이사를 보내야겠다 싶어서 속전속결로 집도 찾고 해서 부모님 이사를 보내드렸던 거예요. 네, 바로 이 집인데요. 어떤가요? 아까랑 조금 많이 다르죠? 집이 넓지는 않은데 이렇게 앞마당이 있어 거의 텃밭 형식으로 있어서 부모님께서 두 분이서 이렇게 밭을 좀 가꾸면서 지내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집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. 이 텃밭 자체가 원래 제가 사진에 띄워드리는 거랑 같이 잡초밖에 없었어요. 근데 지금은 부모님께서 뭔가 굉장히 많이 심으셨어요. 제가 이거 뭔지를 모르겠거든요. 저런 집 같은 것도 원래는 없었지만 부모님께서 여기 오시면서 이제 저것도 새로 해놓으신 것 같고, 제가 하는 일이 정책자금 컨설턴트 업무예요. 사업자분들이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업자 대출을 조금 더 원활하게 받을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전반적으로 자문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, 그 사업이 생각보다 조금 잘 풀려서 저 스스로는 조금 편하게 살 수 있는 여유가 생겼는데 부모님 집을 바꿔드린다는 생각을 <laughs> 너무 늦게 한 거예요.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지금 당장 부모님 집을 매매하기에는 제가 아직 능력은 부족하고 대신 그래도 월세로라도 이렇게 지금 살게 해드리고 있는데 부모님 너무 좋아하세요. 목표는 그 옛날 집을 꼭 리모델링을 해서 부모님께서 다시 원하는 그쪽으로 돌아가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게 또 다른 목표인 것 같아요. 진짜 꼭 2년 내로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
어들이 동영상 찍게 일로 와.
들이 이제 간다. 일로 와. 들이 나 이제 간다. 다음에 또 봐. 안녕. 안녕.
요즘 피자 챙겨와라.